네, 오늘 산골의 아침 메시지 본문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에녹의 믿음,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주는 중요한 대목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에녹, 노아 이런 부분에 상당히 주의해서 살펴봐야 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에녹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 증거, 계속해서 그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이 증거에 대해서 제가 아주 좋은 예가 하나 떠올랐는데, 우리 보면 아이들에게 칭찬 스티커 같은 거 주지 않습니까? 잘하면 한 번, 또 이거 잘하면 하나, 이렇게 해서 정해진 뭐 스무 개면 스무 개 이렇게 다 모아지면 이제 그 바라는 상을 주는 거죠. 실제 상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선진들은 뭘 받은 거냐면 칭찬 스티커를 받은 겁니다. 믿음으로 칭찬 스티커 한 개씩, 에녹, 노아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받은 거예요. 이것이 다 모여서 어떻게 됐습니까? 채워지니까 예수님 실제가 오신 거죠. 그걸 바로 우리가 받은 겁니다. 이분들이 믿음으로 살았고 또 예수님이 오신 이후의 세대는 이제 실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녹의 믿음을 통해서 이 실제를 한번 더 우리가 깨닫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에녹의 믿음은 우리가 세 군데를 참고해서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 그 다음 히브리서 십일 장, 유다서에 나옵니다. 세 군데에 참고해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에녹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라 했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서 저도 이 부분 가지고 종종 설교도 하고 했는데, 오늘 또 원어도 살펴보고 하면서 아, 내가 또 설교를 잘못했구나 이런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앞에 보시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두 가지 믿음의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 여기서 그가 계신 것 하니까 그냥 어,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참 이게 번역을 잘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게 성경 번역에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의도에 맞춰서 이렇게 번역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뜻풀이처럼 해버리면은 성경 번역에서는 좀 오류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단어를 찾아보다 보니까 이게 비동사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계신 것 이렇게 말하니까 어, 의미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냥 존재를 믿는다. 뭐 하나님 살아계신 나 믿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다. 이렇게 보면은 성경 전체하고도 잘 안 맞습니다. 그 전체적인 흐름에도 좀 너무 가볍다는 생각이 들죠. 여기에 대한 올바른 번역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비동사는 그 존재, 그분이 그분이신 것을 믿어야 된다. I am who I am 인 것처럼. 그러니까 I am who I am 그러면 나는 있다. 뭐 이렇게만 하면 나 존재하고 있어. 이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나는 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러니까 시편의 많은 고백들이 그와 부합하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었다는 거죠. 그분의 전능하심과 그분의 어떤 성품과 그 통합적인 그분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그분이 그분이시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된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내가 고난 중에 있든지 아니면 기쁨 중에 있든지 아니면 곤란함에 있든지 간에, 질병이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이 있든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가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네. 그분이 주는 상을 믿는 것도 같은 믿음이지만 그분이 바로 상을 주시는 분, 예. 영어로 rewarder, 상을 주는 분, 수, 수여하시는 그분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그분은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냉수 한 그릇도 빠뜨리지 않고 상을 주시는 분. 선지자를 영접하면 선지자의 상을 주시고, 의인을 영접하면 의인의 상을 주시고, 냉수 한 그릇 대접하면 그 제자를 대접한 상을 주시고, 그 모든 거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상 주시는 분.
그런 분이신 것을 믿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행위 하나하나는 빠짐없이 하나님께 기록되고 그 관심사죠. 우리 하는 말 하나, 손짓 하나, 생각 하나까지도 하나님은 다 챙겨서 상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이게 뭐 그냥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굉장히 흥분되는 거죠. 내가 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상을 주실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분을 찾으면서 그 하나님 되심을 믿으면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어떤 하나님을 찾, 찾으며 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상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어, 에녹은 끊임없이 히브리서가 가르쳐 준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었죠. 계속 나가는 사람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 나간다는 것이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함께 동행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에녹의 믿음이 보여준 것이 바로 하나님께 나가는 게 뭐냐 하는 걸 정확하게 보여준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부러웠던 게, 어, 야, 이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네. 하, 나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 싶은데 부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는 것과 똑같습니다. 내가 아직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을 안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요. 예수님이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이미 기쁘시게 한 자고 지금도 기쁘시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습니다. 그걸 믿으셔야 되는 거죠. 에녹의 믿음의 실제는 우리 것입니다. 에녹은 칭찬 스티커를 받은 것이고, 우리는 지금 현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실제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와, 에녹 승천해서 좋겠다, 죽음을 안 보고 승천해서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저도 그래 생각했었는데 어, 이미 우리는 승천했습니다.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실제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 보시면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게 얼마나 이게 대단한 것이냐면, 지금 우리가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우리가 지금 현 존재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앉아 있는데 함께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자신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 안에 있는 분이라면 당연히 이 사실은 현실입니다. 지금 현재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므로 에녹이 가졌던 모든 그 좋은 것들 다 우리가 지금 실제를 살아가고 있는 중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믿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녹의 믿음의 특징을 창세기에서 한번, 창세기와 유다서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에녹의 어떤 그 삶의 전환점은 므두셀라를 낳은 그런 지점입니다. 므두셀라를 낳고 그 다음부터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므두셀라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때 어떤 계시를 받았거나 그렇게 해서 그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죠. 그 므두셀라의 이름 뜻은 뭐 투창에서 유래한 것인데, 야곱의 이름이 그 씨름에서 유래한 것처럼 어, 므두셀라의 이름은 투창에서 유래했는데 그 창을 던지는 사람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것을 학자들이 연구해서 그 당시의 의미를 좀 밝혀내면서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다 했습니다. 그가 죽을 때에 그것을 보내리라. 네. 그래서 그가 죽을 때에 그것을 보내리라. 그럼 그것이 뭐냐? 그 므두셀라가 죽을 때에 홍수를 보내겠다. 하나님 이 세상을 심판하겠다 하는 것을 이 에녹에게 계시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종말론적인 믿음을 에녹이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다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딱 초점을 맞추고 재림에 초점을 맞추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우리의 신앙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사실 불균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실제적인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어, 끝을 우리가 보고 있으면은 지금 현재 버려야 될 것, 취해야 될 것, 이걸 선택하는 게 비교적 분명해집니다. 그러면서 그 끝에 대해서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지금 현재 내가 어떤 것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 것인지, 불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죠. 그 므두셀라를 낳고 에녹은 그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다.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졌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에녹의 믿음의 특징은 종말론적인 믿음입니다. 자, 그런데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자기는 심판을 보지 않고 승천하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가 종말론적인 신앙에 있어서 이 에녹의 그 삶을 우리가 잘 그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에녹은 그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녀를 낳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동행이라는 말은 그냥 아주 히브리어의 할락, 가장 그 우리가 히브리어 배우면 제일 먼저 외우는 동사 중에 하나인데, 할라크 그냥 걷다는 뜻입니다. 오다, 가다, 걷다, 이게 다 그 할라크의 뜻인데, 그 하나님과 그냥 오고 가고 걸어 다니면서 계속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뜻이죠.
이게 바로 종말론적인 신앙을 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중요한 균형입니다. 하나님과 일상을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자녀를 낳았다는 것은 뭐 혼자 들어가서 가족을 떠나서 광야에서 혼자 살아서 뭔가 종말을 준비하고 이런 게 아니죠. 자녀를 낳으면 정상적인 부부 생활과 자녀를 기르기 위한 경제활동과 모든 것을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생활했던 것이 에녹의 삶이었습니다. 모든 정상적인 자녀를 낳으면 얼마나 힘듭니까? 또 키우면은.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일상의 그 삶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는 것이 에녹의 중요한 믿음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유다서를 통해서 보면 유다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보시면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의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 에녹은 예언자, 선지자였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그 장엄한 광경을 받고 그 거룩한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시는 것을 보면서 그의 믿음을 더 확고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심판이 경건하지 않은 자에게 내릴 것을 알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한 것이죠. 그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오늘 우리의 삶을 바르게 잡아줍니다. 경건하지 않은 모든 행위에 대해서, 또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 언어, 행실, 여기에 대해서 그 정죄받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두려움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했는데 그냥 와, 내가 하나님 좋아서 방방 뛰고 하는 것, 물론 우리는 방방 뛰어야 되고 춤도 춰야 되고 뭐 하나님 앞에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다 하는 거지만, 그렇지만 어, 하나님의 그 심판의 두려움, 엄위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하게 자각해야 됩니다. 그 심판의 두려움을 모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